예, 안녕하세요. 뷰하우스입니다. 지금 여기 찾아온 곳은 여기는 아산입니다. 여기는 탕정이고요. 바로 옆에가 또 천안이잖아요. 바로 천안 아산역 쪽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쪽 아시는 분들은 잘 아실 거예요. 워낙에 아파트값, 뭐 불당도 잘 아실 거고 근처들이 워낙에 아파트값도 상당히 높고 좋은 지역 중에 하나고요. 여기가 진짜 완전히 저 초창기에 여기 시티 아파트 여기 처음에 사전점검 왔을 때만 해도 여기가 진짜 아무것도 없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중간에 제가 아파트 여기 보이실 거예요. 여기 한들 물빛도시입니다. 그래서 여기 푸르지오, 여기 신형 푸르지오들도 제가 다 왔었는데, 와, 지금은 이렇게 갖춰지고 지금 앞에 노래소리 들으시죠? 여기 지금 행사까지 하고 있어요. 한번 여러분들께 이 공원도 보여드릴 겸 전체적으로 한번 소개도 해드릴 겸 이렇게 찾아왔습니다. 임장이죠. 여기 탕정역도 있거든요. 역세권이에요. 그래서 여기가 바로 시티 앞에 한들 물빛도시 시티 프라디움 아파트, 그 옆에는 보이시죠? 바로 앞에 보이실 거예요. MEG가 바로 앞에 있고요. 와, 여기 옆에도 그 옆에는 또 하늘채 바로 또 보이실 거고, 여기서부터가 지웰시티입니다. 지웰시티 여기 푸르지오입니다. 1, 2, 3단지가 쭈루룩 이렇게 있어요. 제 영상 보시면은 그때 찍었던 영상들 쭈루룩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여기 지금 공원이 엄청나게 넓습니다. 저기 놀이터도 있고요. 한번 저희가 지금 사람은 워낙 많아요. 지금 행사도 하고 있어가지고 저희가 최대한 얼굴 안 나오게 주변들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가볼까요? 여기 학군도 상당히 좋습니다. 유치원부터 초등학교, 중학교 다 있고요. 여기 공원에 석가산이 있습니다. 지금 아파트 단지 안이 아니고요. 아파트 바로 옆에 있는 공원이에요. 지금 사람들이 엄청 많아서 여러분들 양해 부탁드립니다. 최대한 안 나오게 찍을 예정이라서. 여기에서 가장 유명한 아파트는 한들 물빛도시 1, 2, 3단지가 가장 유명합니다. 지금 여기 행사하고 있어요. 네, 광장이 있어서 예전부터 여기서 행사를 많이 하더라고요. 자, 이렇게 보여드리고, 이게 음악이 들어가면 저작권 때문에 최대한 제가 짧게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파트 너무 멋있죠? 그리고 여기 바로 옆에는 중학교가 바로 옆에 있고요. 한들물빛 중학교라고 합니다. 그리고 뒤쪽에도 초등학교들이 다 연결이 되어 있고요. 자, 여기가 이렇게 지웰시티, 여기서부터가 3단지, 여기는 단지가 바뀌어 있어요. 여기가 한들물빛도시 공원입니다. 여기가 거의 주상복합 느낌으로 이렇게 단지가 이렇게 갖춰져 있는데, 여기 라인이 거의 메인이라고 보셔도 될 만큼 단지가 엄청납니다. 자, 쭉 보여드릴게요. 지금 사람들도 엄청 많이 다니고 있죠? 지금이 토요일, 지금 시간 5시입니다. 약간 여기가 아이들도 상당히 많고, 들어온 업종들도 보면은 거의 CU 편의점부터 시작해서 10% 아직 있네요. 저 여기 몇 번 왔었는데, 너무 좋죠. 여기 다니기도 너무 좋고 차가 없으니까 아이들 위험하지 않게 다니기에도 너무 좋고, 들어온 업종들도 보시면은 학원부터 시작해서 식당들 이런 것들 다 들어와 있습니다. 10%도 줄 서서 있네요. 이렇게 쭉 보여드릴게요. 이쪽으로 쭉 가면 이제 상업지가 나오고요. 탕정역 라인들이 나온다고 보면 되는데, 예전 영상의 아파트 단지는 보여드렸기 때문에 주변에 달라져 있는 이런 상권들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완미족발 맥주집들도 많이 있고요. 거의 빈 상가가 없을 정도로 여기는 꽉꽉 들어찼습니다. 여기도 보면 지웰시티 몰이죠. 거의 우리 청주로 따지면은 지웰시티 있죠. 그쪽 라인하고 거의 비슷한 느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오히려 여기가 더 좋을 수도 있는데 여기는 백화점이 없죠. 이게 거의 아파트 상가라고 보시면 돼요. 이게 아파트 상가입니다. 저 처음 왔을 때 여기 다 비어 있었는데 와, 이거 몇 년 사이에 완전 달라졌네요. 여기도 주변들을 쭉 보여드릴게요. 상권들이 어마어마하죠? 그때 왔을 때도 아, 여기면 진짜 될 자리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지금은 완전히 갖춰졌습니다. 거의 신도시예요, 신도시. 자, 이렇게 있고 지금 저기 사람들이 건너고 있는데 저도 건너겠습니다. 여기 앞에가 상업지예요. 그래서 상업지 라인들도 상가 건물들이 쭉 들어왔는데 보시면은 꽉꽉 들어찼죠? 와, 저도 진짜 몇 년 만에 왔는데 한 1년 만에 온 것 같아요. 그때 당시에는 상가까지는 들어차지 않고 한참 건축하고 준공 내고 그때였는데 지금은 완전히 꽉꽉 들어찬 느낌입니다. 그래서 이 도로 기준으로 맞은편 이제 상업지 라인이고요. 그리고 이쪽은 아파트 상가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 완전 도시가 달라졌죠. 저기 이제 탕정역으로 한번 길을 건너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주변들 보시면은 올리브영 역시 좋은 자리들은 다 이렇게 다 들어와 있네요. 메가커피부터 시작해서 SK텔레콤, 노브랜드 다 들어와 있죠. 요즘에는 뭐 프랑크버거도 많이 들어와 있는 것 같고, 당연히 은행권부터 한의원, 병원, 그리고 학원들까지 이렇게 꽉 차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왔던 라인들 있죠? 이쪽으로 해서 아파트 쭉 이어지는 라인들, 여기가 이제 약간 메인 도로라고 보셔도 될 것 같은데 여기만 있는 게 아니고요. 옆 라인들도 똑같이 이렇게 구조가 되어 있어요. 추후에 제가 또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건너서.
제가 요즘에 많이 좀 다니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 테크노폴리스를 비교를 하면 지금은 뭐 공사 중이고 많은 것들이 지금 해야 되는 상황이지만은 추후에 나중에 이렇게 상업지들이 갖춰지고 나면 앞으로 많이 달라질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아파트 자체가 아예 도시 자체가 완전 달라지죠. 그만큼 수요가 많아야 돼요. 아파트 단지도 커야 되고요. 지금 이렇게 건너서 쭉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버스 정류장까지도 이렇게 예쁘게 되어 있네요. 이렇게 여기가 다 지웰시티 몰입니다. 1, 2, 3단지 라인들이 전부 다 이렇게 상가로 쭉 들어차 있어요. 처음에는 여기 어떻게 들어오나 했더니 지금은 오히려 자리가 너무 좋은 자리가 돼버렸죠. 여기 아파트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이제 길을 건너면 여러분들이 서울 갈 때 편하게 또 이용을 할 수 있는 탕정역 바로 앞쪽에 있고요. 이 건물들도 최근에 여기는 준공 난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메인에서 점점 멀어지면 상권들이 이제 공실이 좀 보이긴 합니다. 여기 같은 경우에 이제 공실이 좀 있고, 여기는 그 전에 했던 데들은 그래도 좀 차 있어요. 뒤쪽 라인들은. 그래서 아파트에서 지금 제가 공원에서 이렇게 걸어왔잖아요. 도보권으로 얼마든지 편하게 역세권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바로 앞에가 이렇게 탕정역이 바로 앞에 있어요. 그래서 나중에 저희들도 기대를 하고 있는 게, 그래서 테크노폴리스 기대를 많이 하고 있는 것 중에 하나고요. 이렇게 바로 앞에 이렇게 탕정역이 위치해 있습니다. 그만큼 가까워요. 나중에 청주도 북청주역이 이렇게 들어서면 너무 좋겠죠? 지금 역광이라 잘 약간 어둡게 나오는데, 자, 저쪽으로 해서 넘어가면서 한 바퀴 돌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지금 2단지, 3단지 사이로 제가 이렇게 넘어왔고요. 이제 1단지와 2단지 사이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천안도 그렇고 청주도 그렇고 확실히 이 서쪽 라인들이 번화가가 잘 돼 있어요. 역세권 오시는 분들 여기 다 주차 자리들이 있으니까요. 주차도 편하게 하실 수 있고, 이제 이쪽으로 넘어갈게요. 저쪽에 롯데리아도 있네요.
자, 이쪽으로 넘어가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워낙에 아파트 단지들도 크고 층수도 상당히 높고요. 그래서 그런지 주변 상권이 너무 잘 잡히고 있습니다. 자, 여기가 2단지 지금 뒤에 왔고요. 이제 1단지와 2단지 사이 라인들도 잘 돼 있어요. 여기가 롯데리아입니다. 처음 들어오시는 분들은 이 상권이 어디에 잡힐지 이런 거에 되게 민감하거든요. 자, 이렇게 여기가 한 바퀴 돌았는데 여기가 지금 2단지고요. 이제 1단지 앞쪽으로 보여드릴게요. 여기가 이제 아파트, 우측에 있는 아파트가 1단지입니다. 자, 이렇게 그래서 1, 2, 3단지 라인이고요. 뒤쪽에는 다 상가들 엄청 잘 갖춰져 있네요. 이렇게 이제 여기가 1단지와 2단지 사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여기는 이제 차가 다니는 도로다 보니까 저기 2단지하고 3단지 중간 이렇게 스트리트로 되어 있는 약간 그런 느낌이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 그러면 저희들이 넘어가서 볼게요. 이렇게 상권도 좋고 거의 뭐 느낌이 완전 신도시의 상가까지도 이렇게 꽉꽉 들어찬 느낌이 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인기가 많은 것 같아요. 당연히 거기에 따라서 아파트 가격까지 같이 올라가고 있는 것 같고요. 저쪽이 이제 유치원하고 초등학교가 저쪽에 있고요. 1단지 쪽에 있습니다. 근데 저쪽이 전부 공원이에요. 1, 2, 3단지 앞쪽들이 전부 공원 놀이터로 이루어져 있어가지고 아이들 이렇게 키우시는 부모님들은 상당히 좋은 아파트 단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여기가 1단지입니다. 그리고 1단지, 2단지 이렇게 같이 이 세 개의 단지가 맞물려서 이렇게 되어 있다고 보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한 바퀴를 돌아서 오니 다시 공원으로 연결이 됩니다. 그래서 1, 2, 3단지는 전부 공원을 끼고 있다 보니까 어느 아파트를 선택하셔도 상당히 만족도가 좋을 것 같고요. 이제 상권하고 붙어있는 쪽은 2단지, 3단지가 확실히 끼고 있다고 보시면 되고, 그래서 이 조성 자체를 여기 탕정, 여기 한들 물빛도시 조성 자체를 상당히 좋게 해놨어요. 앞에 여기 보이시죠? 여기 학교도 바로 있고요. 여기 바로 초등학교 유치원이 바로 옆에 있습니다. 그래서 1단지의 장점은 초등학교가 초품화로 길을 건너지 않고도 바로 갈 수 있다는 게 장점이고요. 그리고 2단지, 3단지도 바로 이렇게 공원하고 붙어 있다 보니까 중학교는 이쪽 3단지 쪽에 붙어 있다고 보시면 돼요. 놀이터 사람 엄청 많죠? 저기 MEG 아파트 색깔이 눈에 확 띄네요. 자, 이렇게 공원이 잘 돼 있다 보니까 부모님들이 상당히 만족도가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한 바퀴 쭉 돌아서 우리 탕정 여기 한들 물빛도시 한번 이렇게 살펴봤고요. 저희가 더 좋은 도시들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도시들로 추후에 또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뷰하우스였습니다. 놀이터 한번 가볼게요. 에버랜드 조경입니다.